샬롬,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1월 둘째 주 사랑노티스 시작합니다. 예배국 소식입니다. 청년 화요 모임에서 행정팀 팀원을 모집하는데요. 온라인과 오프라인 화요 모임을 함께 준비할 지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집 분야는 그래픽 디자인과 영상 편집, 기타 어도비 프로그램을 다룰 수 있는 화요 모임 온라인과 오프라인 섬김이입니다. 지원 자격은 주중 예배를 소망하며 화요일 저녁 7시 이후를 섬길 수 있는 지체인데요. 또한 사랑국 한 텀 이상 참여하고 최소 화요 모임에서 1년 이상 섬길 수 있는 청년입니다. 모집 시기는 1월 10일 주일인 오늘부터 1월 24일 주일까지인데요. 일상 속에서 예배를 갈망하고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는 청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청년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집콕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서로 마주하며 나누던 시간들이 더욱 그리워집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우울감을 토로하기도 하고 걱정과 근심 속에서 시간을 보내기도 하는데요. 우리는 걱정하기보다는 기도하고 우리의 삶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온기를 전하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통해 슬픔보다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사랑 노티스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